네, 안녕하세요. 7월 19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오늘 좀 녹화가 늦었습니다. 네, 어제 요 정도에서 녹화를 진행을 했고, 전체적인 이런 하락에 대한 부분에 대한 어떤 그런 조정파가 있지 않겠나, 통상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ABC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요 하락 추세선에 대한 어떤 그런 저항을 이겨내지 못하고 빠졌다. 지금 시작 파동에 대한 부분을 이탈을 하고 전저점까지 29,500에 대한 부분까지 이탈을 하고 지금 현재 반등을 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일단은 전저점 29,500에 대한 이탈은 좀 상당히 불안 요소로 작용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봉상의 파동의 저점을 이탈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등이 있다 하더라도 이 고점을 넘길 가능성이 좀 낮아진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 요거는 일봉상에 대한 어떤 관점이다 보니까 사실상 마진거래에 그렇게 중요하진 않겠지만 전체적인 어떤 그런 맥락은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 아울러 현재 일봉상의 하락 divergence가 좀 걸려 있다라는 거. 이 일봉상 하락 divergence는 좀 장기간의 어떤 약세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하나의 또 시그널로 볼 수도 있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일봉에 대한 이런 부분은 장기적인 관점보다도 단기적인 관점이 마진거래, 선물거래는 좀 중요하다 보니까 단기적으로 우리는 차트를 좀 해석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그렇게 보여지고, 현재는 지금 저점을 깨고 지금 반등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이 저점을 내려온 이 파동 자체가, 이 하락 파동 자체가 요런 하나의 어떤 그런 하락 임펄스 파동 이후에 조정, 정상적인 조정 ABC가 아닌 이런 불규칙 파동의 어떤 그런 조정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1파의 A파의 시작점을 이탈을 하고 이탈된 범위가 1.381을 초과하지 않고 현재 반등을 하는 모양새로 봤을 때 플랫 조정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요게 하나의 이 A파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떨어진다면 러닝 플랫이 확정이 되는 거고, 또는 A파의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온다면 이 확장형으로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현재는 B파가 A파의 시작점을 이탈을 하고 현재 반등하는 모양새로 봤을 때 보통 플랫 조정은 3, 3, 5죠. 3, 3 요 부분까지는 3이고 3, 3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 올라가는 파동을 5로 봤을 때 1파, 2파, 3파, 4파, 5파 한 파동 요 고점을 넘기는 파동이 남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봤을 때 올라가는 파동 자체를 1파에 이게 만약에 고점이라면 786까지 밖에 못 왔다. 1파가 3파보다 짧으니까 당연히 5파는 요 파동보다 짧아야 된다. 요 파동 3파가 제일 짧을 수가 없으니까 요 파동 자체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올라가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봤을 때 플랫 조정이 형성이 된다면 확장형보다는 러닝 플랫으로 조정이 마무리되고 이 고점을 넘기는 파동 이후에 하락을 한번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생각이고 우리가 진행 방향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 보는 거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지지 저항 추세에 따라서 달려 있다라는 거, 그런 부분을 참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또 올라가서 이거를 또 돌파해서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이게 올라가는 카운팅이 또 이게 지금 현재 3파가 진행 중이고 4파, 5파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이거는 지나봐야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현재까지 보이는 내용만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에 이 파동 A파의 고점을 넘기는 상승이 나온다면 확장으로 또 expanded flat이죠. 확장형 플랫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 그 범위는 만약에 요 고점을 넘긴다면 1.382에서 1.618까지 통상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이 고점을 A파의 고점을 넘긴다면 여기까지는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떨어지는 상황이 나온다면 이거는 러닝 플랫으로 가속형 플랫으로 봐야 된다. 진행 방향의 가속형 조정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이 강하고 깊게 빠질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이 부분에서 가지고 이 파동 자체가 1, 2, 3, 4, 5 파동의 어떤 연장 파동으로 한 번 더 내려왔다, 4파, 5파로 한 번 더 이어졌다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가 만약에 종결이 됐다라고 한다면 이 올라오는 자체를 하나의 리딩으로 또 볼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지나봐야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이 되돌림 자체가 너무 깊게 올라왔다는 점에서 여기서 하락 5판 종결됐다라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런 부분은 참고하시고, 현재는 하방 압력이 세다. 불안 요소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됩니다. 단기 거래는 요 하락 추세선에 대한 어떤 그런 돌파가 거래량을 동반을 한다면 30,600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이게 만약에 거래량 없이 횡보성으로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이 고점을, 이 A파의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이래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